떡은 누구의 것? 옛날 어느 마을에 욕심 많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서로 양보할 줄도 모르고 자기 욕심만 부리느라고 자주 다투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이웃집에서 제사를 지내고 맛있는 떡 3개를 가지고 왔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떡 맛있게 드세요. 아유, 고맙소. 잘 먹을게요.
에, 나도 잘 먹을게요. 고맙소.
이웃댁이 돌아가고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떡을 하나씩 나누어 먹었지요. 어머, 이 떡이 딱 하나 남았네요. 내가 먹어야겠어요.
에이, 무슨 소리요? 우리 말 안 하기 내기를 해서 누구든 먼저 말하는 사람이 지는 거요. 어떻소?
좋아요. 영감이 먼저 말을 하면 떡은 내가 먹는 거예요. 후회하지나 마시구려. <laughs> 그럼 시작! 그때부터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입을 꾹 다물고 벙어리가 되었어요. 시간이 꽤나 흘러 밤이 되었지요. 시커먼 두건을 쓴 도둑이 살금살금 들어왔어요. 도둑은 빈집인 줄 알았다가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이상하네. 이 둘이 왜 나를 빤히 보고만 있지? 눈뜬 장님의 귀머거리의 벙어리인가? <laughs> 잘 됐다. 몽땅 훔쳐가야겠다. <laughs>
도둑은 신이 나서 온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저건 내가 아끼는 비단 옷인데 어쩌나, 말을 할 수 없고.
아이고, 아이고 뭐니, 저건 곰방대인데, 아이고 어쩌나, 내가 먼저 말할 수는 없고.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도둑이 집안 물건을 모두 짊어지고 떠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답답해진 할머니가 소리쳤어요. 영감! 도둑을 보고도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할멈이 먼저 말했으니 이 떡은 내 것이요. <laughs>